앞에 집도 이제 어떻게 봐봐요.
다시 개갱 개갱 갱그라 개갱
개갱 개갱 갱 그라.
그라 개갱.
음, 그런 거예요. 네, 장군 쳐줄게 한번 해봐요.
그럴까요? 근데 가다가 잊어버려. 삼천포로 가.
네, 해봐요. 시작. 그지? 이해, 이해되죠?
네, 이해는 되는데.
손은 안 돼.
삼천포로 가. <laughs> 가다 보면 삼천포입니다.
이해는 되는데 손은 안 돼.
갈 때 이제 칠, 칠, 칠 때 특히 이제 그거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략을 이런데 이게 막 이게 중요하다니까.
여기는 삼천포입니다.
자, 시작. 야, 지금 치고 나갈 때 공략이 있어야지. 야극에 이거만 개갱 이개갱 갱그라 개갱.
그렇지. 개, 지겐, 개갱이 최대한 붙어야 돼. 지갱, 개갱, 개, 거기 짧, 그다음 또 각이 짧아지면 안 되지. 그렇지. 해봐요.
갱, 갱그라게부터 시작.
갱갱이라게부터 시작. 그 밑에 밑에까지 세 단계 쳐봐요. 시작. 그라게게겐지 그라게게겐 개겐 그라겐지 개겐지 개겐지 겐 그라게게겐 그라게게게게게게게게게게게 겐지 개겐지 겐 그라게게시. 예? 그라게게 그라게게겐 개겐 그라게인데 개겐 앞에 지 붙어요. 그라게게겐 지게겐 그라겐 지게겐 지게겐 지게 그라게가 붙어야지 여기가. 시작. 여기를 봐봐요. 그라게게겐 지게겐 그라겐 해도 돼요. 응?
음.
여기를 음 이거 해도 된다고. 은그라게 여기까지. 갱갱이랑 부터 한번 해, 해봐요. 자, 시작. 누르지 말고. 네 번, 네 번. 아, 감사합니다. 시작. 좀 꺼져. 밀어, 밀어. 끊지 말고 밀어.
아니, 밀으란 말이 뭔 말이에요? 뭘 밀어요?
이렇게 하지 말고. 이거 밀어, 이거 밀어. 갱그라가 하나 돼서 끊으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거 밀면 이 느낌을 여섯 개로 하나를 가봐요. 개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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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에 가봐요. 시작. 이걸 하나로 쳐. 이걸 이걸 하나로 쳐. 시작. 개그라, 개그라가 여섯 개지만 여섯 개지만 그걸 하나로.
그러니까 이제 또
시작. 하지 말고 누르지 말고 야들 그냥 이렇게 써, 써. 하는 거죠. 시작. 아, 그래도 세워봐. 해봐. 해봐요. 시작. 키면은 봐봐. 절대 힘이 봐. 그럼 야가 뭘 봐요. 시작. 본인이 편한 걸 해요.
핑계 더.
그렇지. 이걸 들어가기 위해서 이걸 누르는 거예요. 해봐. 시, 넣어야 돼.
갱, 갱그라, 갱그라, 갱, 갱.
다시. 음, 시작.
해봐봐요, 우리는.
거기가 더 있어요.
한번 해볼래요? 하지만 시작. 이걸 좀 마감사가 있어야 돼요. 이걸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하는 중인 줄 알잖아요. 마지막에서는 시작. 해볼게요. 시작. 이거 해도 돼요.
이게 뭔데?
<laughs> 무한스 알려줬잖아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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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어느 이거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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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갱그라게 갱그라겠지부터 해봐. 시 갱그라겠지 시작. 매지하지. 은그라갱갱으로 매지하지.
안 해야지.